I S T J,
아, 여기 서비스 센터죠? 예, 에어컨이 고장이 났습니다. 어, serial number는 에스엔 칠팔구사 오칠칠구고요. 예, 예, 서울 신도림입니다. 최대한 빨리 부탁드립니다. 내일 혹시 괜찮을까요? 예, 오늘은 좀 일정이 있어서요. 내일 오후 네, 네 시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작동은 되고 불 들어오는데 찬바람이 안 나옵니다. 아, 예, 말씀은 감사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음, 예, 와서 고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I N T J,
어, 에러 코드 육십일 번이고요. 그 보니까 이게 이제 뭐 열을 열 받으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열, 예. 네, 그래서 한 이틀 기다렸는데도 계속 켜지지가 않아서 전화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같은 공조실, 같은 그 실외기실이 있어요. 원룸인데 그 실외기실 안에 총 네 대의 실외기가 있어요. 그 중에 모두가 다 문제가 되면은 이제 이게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될 텐데 제 것만 그렇단 말이에요. 다른 것들은 다 멀쩡하고. 네, 그러니까 확인하지 않으면은 진단이 불가능한 문제가 있으니까 보내달라고 한 겁니다. 예.
I S F P,
아이고, 왜, 왜 작동이 안 돼? 아씨, 이게 서비스센터 어디야? 서비스 센터. 어. 예, 예, 에어컨 때문에 전화했습니다. 아, 예, 예. 내일, 내일 전화 주세요. 네. 아씨, 카페로 피신 가야겠는데?
I N F P,
네, 그 에어컨 전원 버튼을 제가 리모컨을 눌렀거든요? 근데 켜도 안, 안 켜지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분명히 오늘 아침까지는 분명히 켜졌거든요. 아니요, 리모컨은 분명히 배터리 다 확인을 했어요. 근데 그 점심 식사 때문에 이제 밖에 한, 한 두 시간 정도 갔다 왔는데, 밖에서 이제 식사하고 오고 나서 이 에어컨을 틀려고 보니까 에어컨이 이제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그럼 제가 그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예, 그거 제가 한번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도 문제가 되면 전화 다시 드려야 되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했는데, 아, 또 다시 전화하면 기다려야 되는데.
E S F J,
아, 이거 왜 안 돼? 아씨, 아, 이거 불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왜, 왜 이러지? 망, 망가졌나? 아, 너무 켜놨나?
어, 잠깐만, 카톡 왔네. 어, 나 지금 집인데 에어컨 고장 난 듯. 어, 버튼이 눌러도 작동이 안 돼. 아, 필터? 필터? 야, 필터만 털면 되는 거야? 아, 아, 얘도 필터만 털면 작동이 됐구나. 한번 필터 털어봐야겠다. 음, thank you. 필터를 한번 털어볼까?
E N F J,
네, 기사님 그 방문을 좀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네. 아, 오늘이요? 그, 오시면 오늘 실외기를 다 뜯어 보셔야 되는 거죠? 아, 그거 혹시 죄송한데 내일은 괜찮을까요? 내일 최대한 빨리요. 네, 내일 열 시 반에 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아니, 아빠 주무시잖아, 오늘. 내일 출근하시면 그때 보시게끔. 엄마 더우면 내 방에 있는 서큘레이터 써. 아, 괜히 아버지 그 주무셔야 되는데 간만에 휴가 내고 쉬시는데, 어, 아빠는 더위 안 타잖아.
I S F J,
어, 어, 왜 이렇게 덥지? 형, 왜 이렇게 더워? 에어컨이 망가졌다고? 그럴, 너무 많이 썼나? 뭐, 그, 저기 뭐 에어, 에이에스 센터 전화해봐. 아, 그냥 전화해. 괜히 또 잘못 건드렸다가 망가져. 음.
I N F J,
에어컨 망가졌다고? 그러면은 어디 한번 수리기사님을 좀 불러볼까? 왜? 형이 보면 알, 알 수가 있어? 아, 알았어. 한번 하- 해, 불러봐. 그 나는 그 좀 뭐 얼마나 걸려? 이, 해서 안 되면 얘기해. 내가 불, 불러줄게. 아, 형, 뭐 성과가 좀 있어? 왜 아까 전부터 붙잡고? 음. 아, 시간이 더 필요해? 그 그냥 수리기사 부르는 게 낫지 않겠어? 아니 뭐 그냥 형, 형 고생하는 것 같아서 그렇지. 뭐 더운데. 아, 그냥 기사님 부르지. 왜, 왜 또, 아, 그래.
E S T P,
아, 어디 보자. 이 자식 이게 왜 이래? 응? 먼지가 많네? 요거 한번 털어봐야겠구만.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그거 저 에이에스 불러봤자 한참 걸려. 며칠 걸려. 일단은 이거 털어보고 안 되면은 그때 해보자. 나 지금 나 화장실, 나 지금 화장실 쓴다.
E N T P,
아씨, 왜 안 돼? 아니, 불은 들어오는디? 저 뭐야? 이- 이거 빛이 나야 되는 거야? 이거 리모컨 방식이 뭐야 이거? 응? 잠깐만. 리모컨, 리모컨이 안 돼. 리모컨 동작 방식. 아, 아이알, 아이알 방식이네 이건? 잠깐만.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잠깐만. 그러면 고객 서비스 센터.
아, 예, 예, 에어컨이 망가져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아, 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그럼 내일까지는 에어컨을 못 쓴다 이거지. 그럼 덥겠지? 더우면 공부하기가 싫으니까 일단 놀아야겠다. 어쩔 수 없이 노는 거야. 이때 좀.
I S T P,
여보세요? 서비스 센터죠? 네, 그 에어컨 작년에 작년 칠월쯤 구매한 고객입니다. 근데 에러 코드 육십칠 번 떠서 에어컨 작동 안 됩니다. 팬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럼? 아, 네, 잠시만요. 네, 네, 마- 예, 말씀하신 게 육안으로 보이는 문제인가요? 아, 확인하기 어렵다고요? 그러면은 와야겠네요. 일단 제 육안으로는 뭐 꼈거나, 아, 근데 뭐 그거 상관없이 어쨌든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렵다니까 보내주십시오. 내일 뭐, 내일 뭐, 편한, 네, 네, 전화 주세요. 네.
I N T P,
아, 왜 뜨거운 바람이 나와? 이십일 도 아니라 사십일 도인데 거의? 어, 왜 이래, 이거? 고장난 에러 코드가 있구만. 잠깐만, 에러 코드 엘지 서비스 센터. 엘지 서비스 센터. 아, 에러 코드가 뜨면, 아, 이게 에어컨 구조구나. 압축기랑 냉각기, 배출, 여기, 아, 아, 실외기에서 흡입, 아, 배출, 아, 배출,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걸로 배출이 되는 구조고. 잠깐만. 압축기가 망가졌을 수도 있겠네. 예, 여름철에 주로 망가지는 거? 여름철, 여름철 에어컨 고장. 아, 아, 여보. 어, 안 그래도 에어컨이 좀, 좀 망가진 것 같아. 어, 내, 내가 기사님 부를게. 어.
E S T J,
여보세요? 아, 예, 에어컨 작동을 안 합니다. 에러코드 육십일 번이고요. 아, 알고는 있는데 어쨌든 지금 작동이 안 되고 언제 회복될지도 모르는 마당에 그냥 무착, 무작정 무턱대고 기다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최대한 빨리 부탁드립니다. 예. 아, 상관없습니다. 최대한 빨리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그, 혹시 출장비 뭐 이런 거, 뭐 돈 나, 돈 드나요? 네. 만 팔천 원이요? 현금 뭐 카드 상관없죠?
네, 알겠습니다. 그 방문 전에 미리 좀 한 두세 시간 전에는 전화를 좀 주셨어야 돼. 아, 제가 그 집이 부재 중이라. 네, 전화만 미리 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따 많이들 망가지나 보네. 이렇게 빨리빨리 안 와.
E N T J,
아니, 이게, 씨. 오케이. 돌려보고. 오, 리모컨은 문제가 없고. 음, 저놈이 문제구만, 저놈이. 저놈이 망가진 건 내가 고칠 수가 없지. 어, 리모컨도 당연히 못 고치고. 음. 네, 고객센터죠. 네. 에, 에어컨이 고장나서 삼 일 걸린다고요? 아, 그게 최선이죠. 네, 일단 최대한 빨리 부탁드립니다. 네. 아씨, 삼 일 어떻게 기다려? 얘네, 잠깐만. 핸드, 아씨, 에어, 에어컨 수리. 아, 뭐야, 사설업체가 되게 많구나. 한번 전화 한번 해볼까? 아, 네, 안녕하세요. 에어컨이 고장나가지고 그러는데요. 아, 여기 지금 그 영등포구 그 신도림입니다. 네. 아, 가깝네요. 아, 저 당장 가능하세요? 아, 점심 안 먹어도 되니까 당, 당장 오시면, 아, 저야 감사하죠. 네. 아, 근데 맞다. 그 정식 서비스센터 뭐 이거 뭐 사설업체 쓰면 나중에 막 손댔다고 막, 아, 하청 시스템이에요? 아, 그 상관없겠네. 아, 예, 그럼 부탁드립니다. 저기 오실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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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한 십 분 전에 전화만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어차피 다 대리점 시스템이구나? 지들, 아이씨, 그거 사설업체 부르면 되겠네. 훨씬 더 싸고 좋네.
E S F P, E N F P,
어, 왜, 왜 갑자기 더운 바람이 나오지? 오씨. 어, 내 손이, 손이 이상한 건가? 고객센터 한번 전화해볼까? 고객센터? 고객센터? 오케이. 전화번호가 칠칠칠칠 칠칠칠칠. 여보세요? 아, 예, 고객센터죠. 아, 네, 그 에어컨이 망가져서요. 아, 그거는 잘 모르겠고, 아, 그, 아, 죄송한데 그렇게 설명해 주셔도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냥 그 빨리 좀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예, 뭐 출장비는, 예, 뭐, 예, 상관없고요. 아, 내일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덥다. 호텔로 피신해 있을까? 호캉? 맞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호텔 싸잖아. 잠깐만. 호텔 프로모션 호캉스. 어, 프로모션 개 좋은데? 잠깐, 뭐야, 미쳤어. 원래 씨, 삼십만 원 할인이야? 아, 호캉스 파티 할까? 잠깐만. 야, 야, 인터, 인터, 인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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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야, 씨, 킥보드나 타지 말고 빨리, 야, 호캉스 가자. 야, 와인 한 병 준비해라. 미쳤다. 지금, 야, 프로모션 개미친 거 떴다, 지금. 삼십만 원 할인한다.